예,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유진로봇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오늘 장 보시면 아주 좋은 모습으로 우리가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이십칠 퍼센트나 급상승을 해버렸죠. 그죠? 우리 주주분들 그동안 우리가 보합권에서 상당히 긴 시간 동안 불안한 마음에 얼마나 가슴 졸이고 있었습니까? 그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고생 끝, 행복 시작이란 말이 정말 정확합니다. 무려 이 개월 동안 우리가 긴 보합권에서 수익도 못 봤는데 드디어 오늘 우리 유진로봇 급등 마감이 확인됐습니다. 일단 종가 기준 범위는 만 칠천백오십 원에서 이만 육백 원대 큰 변동폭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거래량과 등락폭이 크게 확대된 것은 우리 로봇 자율주행 테마의 투자 심리 그리고 급격한 개선과 관련이 아주 깊습니다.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 로봇 관련주 전체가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것은 우리 국내외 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및 자동화 확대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우리 로봇 산업에 대한 구조적인 성장 가치가 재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유진 로봇도 펀더멘털적 모멘텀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반적인 로봇주 흐름도 강세로 확인되고 있죠. 우리 유진 로봇뿐만 아니라 다양한 로봇주가 같이 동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진 로봇 급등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로봇 산업 테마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 재정비 그리고 함께 리스크 선취 매수세 유입이 일부 일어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현대자동차가 씨이에스에서 모빌리티 분야뿐만 아니라 이제 로봇 분야에 진출을 하기로 선언을 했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우리 현대자동차의 로봇 산업에 굉장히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유진 로봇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자, 오늘 이렇게 이만 육백 원이나 크게 상승을 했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자, 우리가 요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정말 큰 폭의, 어, 등락을 보여주죠. 자, 그러면서 우리 기관들 어떻습니까? 기관들이 정말 큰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기관들뿐만 아니라 우리 외인들 또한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자, 이렇게 우리 유진 로봇을 움직인 주체라는 게 우리가 확인이 되죠. 그죠? 우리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그리고 물류 로봇, 요런 스마트 자동화 장비 등 로봇 솔루션 중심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로봇 산업 육성 정책 움직임이 가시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다양한 로봇 관련주가 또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특히 미국 그리고 한국 양국이 자동화 물류 혁신 분야에 정책 관심이 높은 가운데서 우리 또 관련 기업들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단순 로봇 제조주가 아니라 물류 자동화 핵심 기술과 솔루션을 가진 기업으로 재평가가 받고 있습니다. 재평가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테마 강세장의 수혜를 어, 굉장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보고된 자료에 따르면은 우리 유진로봇 실적이 굉장히 많이 확대가 됐어요. 그래서 매출이 감소하고 손실이 확대되는 구간이 있었고, 우리 유진로봇의 재무제표 보시면 정말 영업이익이 점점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당기 순이익도 어, 굉장히 큰 개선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상반기부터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점점 영업이익이 늘어나시는 거 보이시죠? 자, 처음에는 영업이익이 자, 백이십칠억, 그리고 백칠십이억, 그리고 하반기 때 삼백이억까지 점점 퍼센티지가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상으로만 봐도 지금 단기적인 구간으로 보시면 만 육천 원대까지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번 주 기준으로 지지를 한번 받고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준 건데, 이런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내일부터 이번에 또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여기서 올랐다고 해서 매도를 하신다면 지금 이런 상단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구간은 우리가 이 차 매수 판단이 맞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더라고 하면 지지를 받고 우리가 상승했던 것처럼 그대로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절대로 우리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지금 구간에서 이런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올 거니까 박스권 상단에서 분할 매도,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이런 이 차 매수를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유진로봇 같은 종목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그리고 우리 세력들한테도 가장 관심도가 많은 종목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굉장히 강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이 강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진로봇 실적에 대해서는 기대감으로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이 한번 나오겠죠. 왜냐? 예상치 근접이니까. 그리고 이 실적이 좋을 거라고 평가를 해도 발표가 나온 날에는 주가가 빠지는 이런 패턴들이 보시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유진로봇 삼 분기 실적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 외인들도 약간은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올릴 수는 있어도 다시 하락에 대한 관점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현 구간에서는 요 지지 라인을 건드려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지를 받고 지금 다시 올라온 모습이 보이죠? 일단 내일장이 중요한 이유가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이 차 상승 올려줄 수 있을 것인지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내일 만약에 다시 올려준다 이렇게 되면은 상승에 대한 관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동시에 제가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결국에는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단 그리고 상단에서 이런 분할 대응이 답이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단기적인 수익까지 극대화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심리 상태를 위해서라도 지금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을 해야 하는 게 정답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지금 구간에서 관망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 매수적인 판단이 맞다라는 거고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 당장 대응을 저와 함께 시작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이렇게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님들은 제 연락처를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제 연락처 하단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자, 여기로 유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사인까지 전부 다 실시간 잡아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맛볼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문자 받고 꼭 잊지 마시고 대응하세요. 대응하고 안 하고 따라서 수익률이 정말 많이 달라집니다. 꼭 대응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고요. 자, 제가 요거 문자로 보내드린다고 했죠. 자, 요 문자는요, 단체 문자입니다. 단체 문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로 답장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답장을 하시면 너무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너무 많이 헷갈려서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자, 요즘같이 주가 변동이 큰 시장에서 이렇게 타점, 요런 타점들 다 놓치면 정말 뼈아픈 손실이잖아요. 그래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누락돼서 문자 못 받는 것 같다, 타점 못 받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누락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일 먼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간혹 몇몇 분들께서 아니 윤선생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을 퍼주냐 말씀하시거든요. 맞는 말씀이세요 여러분. 저 혼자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도 그랬지만 요즘 장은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주식 초반에 아무것도 모를 때 혼자 있다가 쫄딱 망했거든요. 네, 주식을 잘 모르다 보니까 감으로 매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요게 뇌동매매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감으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 손실만 엄청 커지겠죠? 그래서 빚도 엄청 늘어나고요. 돈이 없다 보니까 친구한테 돈까지 빌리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손실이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 돈도 못 갚게 되고 친구한테 결국 손절까지 당했어요.
아, 이게 너무너무 힘들고 서럽더라고요. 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인생을 살아야 되나 하면서 정말 인생 바닥까지 찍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진짜 내 힘으로 주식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이 악 물고 주식 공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는 주식에 대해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제 힘으로 백 퍼센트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고, 그때부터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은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저 윤선생이 여러분들의 연락을 이십사 시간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시겠죠? <laughs> 네. 자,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영상 끝으로 제가 우리 유진로봇 주주분들을 위해서 또 특별 선물까지 준비를 했는데, 제가 드릴 선물은 뭐냐면요. 제가 정말 어렵게 발굴한 매집주예요. 우리 유진로봇이 묻어있는 매집주고요. 이제 장기간 매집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품절주고 실적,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호재까지 제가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최소 백팔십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종목 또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종목명, 매수 단가, 목표가, 그리고 시나리오까지 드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내가 예수금이 있다, 이 종목을 꼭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로 자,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요거 놓치지 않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